며느리가 전화를 걸어와선 어머님, 잠깐 스피커폰이에요 하더라고요. 그 말 듣자마자 조심해야겠다 싶었죠. 그런데 옆에서 아들이 엄마 요즘 다이어트 성공했대 이러는 거예요. 순간 기분이 좋아서 말했죠. 그럼 어제 먹은 족발은 비밀로 하자. 정적이 흐르고 며느리, 친구들 웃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이고 세상에, 그게 단체 통화였던 거 있죠. 며느리는 뒤에서 어머님, 그건 회식 중이었어요 라며 웃고 나는 머리까지 화끈거려서 혼자 부채질했죠. 그래도 통화 끝나고 며느리가 문자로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어머님 덕분에 회식 분위기 최고였어요. 아이고, 이럴 땐 그냥 입 다무는 게 효도지 뭐.